유나이티드 커틀러리에서 출시한 M forty-eight 리버액터 팔콘 카람빗 나이프입니다. 요즘 이제 유나이티드 커틀러리에서 M forty-eight 시리즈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디자인이 되게 감각적이고 기존에 나오던 것과 다른 좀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모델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 걸 보시면 M forty-eight 시리즈, 이렇게 spear, spear도 그렇고 karambit, 그 다음에 대검, 그 다음에 망, 이런 도끼, 그리고 push knife 모두 사이즈가 일반 사이즈보다 좀 크고 되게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하는 모델들인데요. 한번 이 리버액터 카람빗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보셔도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좀 긴 편입니다. 사이즈가 전체 길이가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렇게 보통 카람빗 나이프들이 가드도 없습니다. 근데 이 나이프는 가드도 있고, 그리고 이 두꺼운 거의 팔 밀리미터 일, 일 센티미터에 가까운 이런 두께의 재질로 처음부터 끝까지 full tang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가드가 있고 끝에 손가락 넣는 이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운데 손가락이 모두 들어갈, 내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가드 부분이 깁니다. 손, 그립 부분이. 보통 제가 지금 백팔십오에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키, 손이 되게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제 손으로 다 잡을 수가 있을, 제 손이 다 들어갈 정도로. 그리고 새끼손가락을 걸면 이런 느낌, 그리고 거꾸로 잡았을 때 이런 느낌. 앞에 손가락 하나가 더 들어갈 정도의 자리가 남죠. 이렇게 전체적으로 잡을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잡을 수 있는 이런 느낌. 사이즈도 꽤 길고요. 그, 그리고 이제 파우치를 보시면 이렇게 나일론으로 만들어진 부분으로 해서 벨트에 쉽게 착, 착용이 가능하고, 다른 카람빗 나이프 케이스랑 틀리게 보통 칼 넣고 빼기가 좀 짜증나는 경우가 있는데, 이게 이 리버티 리, 리버 리버액터 팔콘 카람빗 나이프 요 모델 같은 경우는 파우치가 윗부분이 많이 깎여 있어서 칼날, 칼을 넣기가 쉽습니다. 넣기도 쉽고 빼기도 쉽고, 다만 위에 이제 이렇게 벨크로로 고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수선이 따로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만, 그건 뭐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이렇게 칼이 쉽게 빠져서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파우치도 되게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M forty-eight 시리즈 칼날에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이 두꺼운 full tang, 그리고 위급 시에는 뭐 윈도우 브레이커 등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끝이 되게 뾰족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 모델은 유나이티드 커틀러리의 M forty-eight 리버액터 팔콘 카람빗 나이프입니다.